악한 왕 발락은 다시 주술사 발람을 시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합니다.
이스라엘 끝자락만 보자. 이번엔 꼭 저주해줘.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고 착각하죠. 발락은 발람을 데리고 비스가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일곱 제단을 쌓고 수송아지와 숫양을 바칩니다. 참 집요하고 참 헛된 정성입니다. 발람은 제단 곁을 떠나 멀리 떨어진 곳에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임하시고 그의 입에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시며 말씀하신 건 반드시 이루신다. 야곱의 허물도 이스라엘의 반역도 보지 않으신다. 그들은 들소 같고 사자 같으며 점술도 복술도 통하지 않는다.
발람의 축복 선포에 발락은 소리칩니다.
저주도 하지 말고 축복도 하지 마.
발람은 말합니다.
나는 들은 말씀만 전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 고백엔 순종보다 어쩔 수 없음의 체념이 묻어납니다. 사실 발람은 하나님께 솔직히 도와달라 말할 수 있었습니다. 명예 앞에 흔들리는 마음, 왕 앞에 거절 못하는 두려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발람은 눈 가리고 아웅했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 셈이죠. 저는 숨기지 않겠습니다. 욕망과 죄성까지 모두 고백하고 드립니다. 하나님의 눈빛, 숨소리, 손짓에 기쁘게 순종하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 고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